자,
오케이, 안녕하세요. 이거는 My Backrooms 그거예요. 나의 땡 백룸 그리고 safest로 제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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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이야 그렇게.
제일 안전한 방이에요.
어, 봐봐요. 이게 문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갈 수 있어요.
문을 열어주세요.
오케이. 알겠어요. 그리고 여기 안에 베개, 그리고 내 거 인형, 그리고 내 거 무기, 그리고 내 거 무기, 그리고 이거 내 거, 그리고 내 거 휴지, 그리고 내 거 책, 그리고 어, 뭐, 마, 뭐 먹는데, 그리고 그리고 윈도우, 그리고 피아노, 피아노, 선풍기, 으쌰, 으쌰, 그리고 병, 그리고 쓰레기통, 그리고 여기 저기 하나 몇 개, 그, 그리고 그리고
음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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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가 많네요, 백룸에. 어, 체중계. 음, 어디 가시는 거예요? 이제 주무세요.
음, 아, 여기서 어, 나 많이 진짜 내 문.
자는 모습 보여주세요. 네. 오늘 밤에 여기서 주무실 거잖아요.
맞아. 네.
네.
저거 저 조금 무서워서.
네. 문을 그렇게 닫아놓고 주무실 거예요?
어, 음, 아니 내가 한번 다 이걸로 바로.
네. 네. 네, 주무세요, 이제. 자, 밤입니다. 불을 꺼드려 볼게요.
알겠어. 아, 잠깐만 잠깐만. 어, 어 여기 이불 있었네. 샤.
어, 이불이에요, 그거는? 아,
음, 이거 이불 너무 어.
네.
잘 때는
네.
이, 이 체어를 어 여기다 막아야 돼요.
네. 아, 안 그러면 다리를 펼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리고 이것도 그냥 똑같이.
네. 아, 인형도 제이제이?
그리고 얘 이거 그 총 같은 무기 여기 있을 때 이렇게 그 빙빙 그렇게 하는 거야.
예.
그리고 잘 때는
어, 어떻게 자요? 발 안 펴줄 것 같은데?
잠깐만요. 발 하면 더 쉽. 잠깐만. 오케이. 야.
아, 이렇게 잔다고요?
응.
야, 근데 방금 목욕도 했는데 이게 뭔가요? 이게 왜 도장이 찍혔어요? 혹시 여동생이 그렇게 한 건가요?
네.
<laughs> 별표 도장 찍어놓은 거 여동생 짓인가요?
네.
아, 어떻게 불편하지 않으세요? 백룸에서 자는 거?
어, 근데 진짜 뺐으면 괴물이 무서울 것 같아.
어, 그러면 불 끌게요. 잘 자요.
아니야, 잠깐, 잠깐. 오, 오, 맞다.
불 끄겠습니다.
아, 아, 잠깐, 잠깐. 잠깐만. 어, 잠깐만, 이거, 이거. 잠깐만, 불빛 있어야 되는데. 잠깐만. 내가 한번 라이트 켜고.
네, 모자 거꾸로 쓰신 것 같아요.
이제 불 꺼주세요.
네. 어머.
어, 어머머머.
오케이, 오케이, 세워.
아, 그렇게 자면 안 무서운 거예요?
근데 지금 이렇게 하는 게 더 무섭다.
네네. 아, 네, 이제 불 끄고 주무세요.
아, 잠깐만, 불 자식하고 있어. 나 죽을 것 같아.
아니, 아니, 자야죠. 네, 됐어요?
어, 아, 이거 피어나네.
어. 자, 그러면 이제 good night 인사합시다.
잠깐만요, 잠깐만.
엄마 자야 돼. 아, 책 읽을 거예요?
책이. 음, 기차, 기억님 디그, 공강, 징종강생.
어, 어. 어디 보여주세요. 어디 보세요. 한글 공부 열심히 했나 한번 보여주세요. 어디 봅시다. 기다란 기차가 나무 옆을 지나 다리를 건너.
잠깐만요, 곱하기도 내가 보여줄게. 잠깐만요.
곱하기를 왜 보여줘요, 갑자기?
아니면,
아니, 주무셔요.
오씨.
그래야 저도 자죠. 이거 하루 종일 촬영할 거 아니잖아요.
잠깐만. 잠깐 일로 와봐요.
아니, 어딜 가요? 저 안 갈 거예요. 갑니다. 저 안 가요.
아니, 잠깐만, 잠깐.
저 안 가요. 안녕.
아이씨.
빨리 와요, 그러면은.
야, 바보 같은.
자, 불 끕니다.
아이씨, 아, 아, 잠깐, 잠깐, 잠깐.
하나,
아, 책 읽을 거야, 그러면.
둘, 아, 책 읽으세요, 그러면.
오케이. 책 뭐 책 읽을까?
자, 춤추지 마시고요. <laughs> 책을 읽으세요. 아, 춤추지 마시고 <laughs> 책 읽으세요.
오케이.
어. 누가 우리 방에 들어오려고 그래요? 혹시 여동생이 안 자고 들어오는 거 아닐까요?
에이.
어!
에이, 요, 왔다.
저 여동생이 들어오려고 그래요. 이만, 이만 끝낼게요. 안녕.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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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바이바이. 숨으세요, 빨리. 숨으세요. 네. 여동생. 네.
불 꺼요, 불 꺼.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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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한테 놀러 오셨나요? 오빠 백룸에 있는 거 알고 놀러 오신 거예요?
응.
네? 아니, 아니요. 가지 마세요. 오빠가 안 된대요.
으아, 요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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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종.
아, 들어간대. 들어간대. 동생 들어가라고 해주세요. 문 열어주세요.
안 돼요. 이거는 왕건 이 백 달러입니다. 아, 아야.
어, 들어가게 해주세요. 동생도.
아니, 어겨 떼찌야 됩니다.
너무 좁아서 그래요? 너무 좁아.
음, one people.
근데 동생 거기 의자가 있잖아요.
엄마.
동생 의자가 있으니까 어, 동, 동생 앉으라고 그래요. 거기.
Twenty dollar 줘야 돼요, 그러면.
알았으니까 빨리 동생 들어가게 해주세요.
그 twenty dollar 줘야 돼, 오케이?
네.
오케이. 오늘 줘야 돼, 오케이?
음, 뭔진 모르겠지만 오케이.
오케이, twenty dollar 줘.
어떻게 동생이 문을 다 망가뜨리고 있어요.
Twen, 오케이, twenty dollar 줘, 오케이?
들어가세요. Twenty dollar.
쏘리! <laughs> Twenty dollar, 오케이?
서영이 들어가세요. 어, 서영이가 문 닫고.
어.
오빠 방에 한두 번 온, 온 솜씨가 아닌데요.
나 구독하는 램보기니 찾을게요.
야, 이제 동생이 앉아 있는데요. 동생 의자니까.
나, 나 구독하는 램보기니 사줄게요.
동, 서영이 이거 한번 해주세요. 최고.
아!
서영이 이거.
도조 마마! 오씨야.
서영 동우 좋아요 한번 해주세요. 서영아. 이거 이렇게.
나는 여기가 전혀 싫어.
어, 그렇지. Thank you. 이제는 엄마 잘게요.
아, 바이바이.
바이바이. 둘이 잘 자세요.
아니, 잠깐만요. 난 똥이에요. 아, 잠깐.
안녕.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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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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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이거.
그리고 쪼쪼 쪼꼬 쪼꼬 체요다.
안녕. 바이바이. 엄마 갑니다. 저, 동우 빠이빠이 한번 해주세요.
And cat cute comic 나 지금 Dogman and cat cute 그거 할 거야.
어.
봐봐. 쫑이었또.
알았어요. 독서하고 잘 자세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한번 해주세요, 동우.
Oh my god.
동우, 구독자님들에게 bye, bye bye good night 인사 한번 해주세요. Good night.
레모기니 레모기미 주세요.
아, 진짜 인사 안 할 거예요? 사랑해 가주세요.
레모기미 하는 내가 구독 백만 병 백만 구독자 내가 만들어.
바이바이. 자, 하나, 둘, 셋 하면 바이바이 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빠바. 미스터 비스트한테 해가지고 진짜 나도 십만 오백이십에 삼천오백이십만 달러 주게 하라고.
바이바이. 자, 그러면 엄마가 강제 종료하겠습니다.
오케이?
안녕.
오케이 피피.
Good night.